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보이면 봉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짧은 단봉 형태의 양봉이고 하나는 긴 형태의 장대 양봉이 형성되어 있을 거예요. 자, 이 두 가지 봉에서 어디가 거래량이 더 많이 나타났나요? 자, 앞에가 거래량이 더 많이 나타났습니다. 자, 뒤에는 거래량이 조금밖에 없고 앞에는 거래량이 많이 나타났어요. 자, 이런 형태에 대한 부분이 발생했을 때, 자, 우리가 캔들에 대한 크기가 중요할 것인가 또는 거래량이 중요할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 이 정답은 묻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거래량이 많이 형성됐다는 것은 매수도 많았고 매도도 많았다는 거죠. 말 그대로 많은 사람들이 거래를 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거래가 작았다는 것은 봉의 크기가 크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거래하지 않았다. 몇몇 사람만 거래를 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가격을 형성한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함께 거래를 했을 때 그 가격이 정직한 가격이 될까요? 아니면 몇몇 사람들이 거래를 했을 때 그 가격이 정직한 가격이 될까요? 네, 맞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래를 했을 때 가격이 정직한 거래 가격이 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는 거죠. <clears throat> 그렇다면 이 두 가지 봉의 중에서도 좀 더 의미를 둘 수 있는, 좀 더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봉은 1번과 2번 봉이 있다면 2번 봉이 아니라 1번 봉이 훨씬 더 시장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